자, 안녕하세요. 견상입니다. 전에 올렸던 이거 질문 답변 영상 제가 15일까지 만들어 드리기로 했죠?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다신 질문 하나하나 친절하게 제가 답변을 다 해드릴 테니까 한번 어떤 질문들을 저한테 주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JJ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이네요. 올린 글은 왜 다 지우셨어요? 페미니티 워 당초 결말이 뭐였어요? 제가 소닉 팬으로서 채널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채널의 주제가 좀 그쪽으로 흘러가는, 이상한 데로 흘러가는 것 같아가지고 네, 지웠습니다. 페미니티 워 당초 결말은 뭐였나요? 인피니티 워하고 똑같습니다. 그냥 반 죽이기로 결정했어요. 누들국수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이 있네요. 소닉 시리즈 중 가장 좋아하는 작품과 싫어하는 작품이 뭔가요? 이거랑 비슷한 질문도 있습니다. 유성열님께서 보내주신 소닉 게임 중 뭐가 가장 좋으시나요? 가장 좋아하는 거는 소닉 컬러즈를 제일 좋아하고요. 싫어하는 거 포시즈요. 설마 자캐 기능이 있다고 스토리도 망하고 게임성도 AS로 끝나는 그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은 제발 없길 바랍니다. 아무리 똥게임이라도 진짜 난 솔직히 말해서 06보다도 포시즈가 더 쓰레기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소닉 말고 좋아하시는 다른 게임 시리즈는 뭔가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시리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목은 말하지 않을게요. 이거 여러분들이 검색하면 내가 아청법으로 끌려가니까. 경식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이네요. 프리덤 플래닛이라는 소닉과 비슷한 게임 해보실 생각 있으십니까? 어쩌다 방송을 시작하셨습니까? 프리덤 플래닛이요? 그건 알고는 있는데 하고 싶진 않네요. 어쩌다 방송을 시작했냐고요? 그냥 1월 1일이라서 뭔가 시작해봐야겠다라고 해서 옆에 있던 OBS 켜서 방송 시작을 눌렀거든요. 한 10초 뒤에 끌까 했다 그냥 소닉 로스트월드하고 앞으로는 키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한 방송이 지금까지 이어지게 됐네요. 자막 중에 Include Studio H 이렇게 써진 부분은 뭔가요? 글쎄요, 뭘까요? 여러분들이 알아맞혀보세요. 소닉 시리즈에 대한 생각이요? 앞으로 더 망게임이 나와도 저는 팬으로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구독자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음주는 18살 때부터, 담배는 평생 피지 마시길. 야야님께서 보내신 질문입니다. 소닉 영화 개봉하면 리뷰하실 건가요? 네. 엘소드 X 유튜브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베개 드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베개는 제 좋은 친구입니다. 여러분들이 베개 드립 친다고 해도 저는 크게 신경 안 써요. 뮤직이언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삐삐삐님 같은 사람이 되고 싶으신가요? 아니요. JX의8비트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이네요. 소닉 브금들에 대해 대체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는 소닉 브금들이 그 게임마다 각각 특성을 가지고 좀 달라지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예를 들면은 로스트월드 때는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오케스트라풍의 좀 BGM이 많았다라고 한다면은 컬러즈 때는 약간 우주틱한 브금 많은 거, 그것도 되게 좋아하고, 그래서 저는 소닉 브금들은 굉장히 잘 만든다고 생각해요. 얼티메이트 소닉 팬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왜 이름을 견상으로 하셨나요? 옛날에 제가 닉네임을 견우로 썼었는데요. 그러다가 갑자기 어떤 웹툰이 뜨면서 사람들이 개나 소나 다 견우란 닉네임을 쓰니까 나만의 닉네임을 갖고 싶어서 견상이라고 지었습니다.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견상이라고 해서 개 얼굴을 뜻하는 견상도 아니고요. 그냥 견상입니다. 하나의 이름이에요. 유모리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이네요. 견상님 스트리퍼로서 게임 질병화에 할 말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소닉 게임은?
소닉이 왜 고닉으로 취급당한지 개인적인 생각은? 스트리머로서 게임 질병화에 대한 한마디요? 뭐 이거 아무리 게임 규제해봐야 지금 시점에서 노는 문화는 무조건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규제하려고 해도 규제 못해요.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소닉 게임이요. 아까 말했죠? 컬러즈라고. 소닉이 왜 고닉으로 취급당하는지 개인적인 생각은? 소닉이 왜 고닉으로 취급당하는지 개인적인 생각은? 고닉으로 취급당하는 건 어쩔 수 없어요. 이미 소닉은 퇴물이 맞아요. 퇴물이니까 고닉으로 취급당하겠죠? 캐서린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입니다. 저 영구밴 아닌 거 확실합니까? 어쩌다 스트리퍼가 되셨나요? 소닉 좋아한 거 후회하죠? 반바지 색이 뭡니까? 이 수많은 질문 중에 대답할 만한 가치를 가진 질문은 단 하나네요. 반바지 색이 뭡니까? 짠! 여러분들이 보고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찍먹 vs 찍먹. 당연히 찍먹이죠. 메일로 질문 보내주신 거 감사하게 생각하고 대답도 해드리고 싶지만 너무 저속한 말이 많이 나올까봐 이거는 그냥 대답 안 해드릴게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1주년이죠. 방송 시작한 지는 아니고 영상 업로드하기 시작한 지 1주년이지만 네, 앞으로도 제 방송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같은 개소리는 안 할게요. 이거 너무 뻔하잖아. 그냥 제가 방송을 접는 날까지 여러분들하고 즐겁게 즐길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견상이었습니다. 견바!